그 다음에요. 음, 반성문 관련해서 진지한 반성이라서 감형을 해주는 경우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리고, 드리겠습니다.
아니, 뒤로 가면 기수가 나올 건데요. 기수가 없네.
어, 자료를 보시면요. 그 엠번방의 조주빈이나 또 가수 정준영 승리 이런 사건에서 진지하게 반성을 했다 하는 이유로 감형이 있었습니다. 이건 저 양형 위원장님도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저기 보시면 재판 전에는 제 죄의 무게를 인정합니다 이러면서 죄를 인정하고 반성을 하는데 상당히 무게를 둡니다. 그렇지만 재판이 있고 난 이후 허구의 혐의 하나 걸러내지 못할 만큼 무능한 삼심제도 뭐 이런 식의 입장문을 내고 블로그도 운영을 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십시오. 양형위원장님께 한번 말씀드릴게요. 성범죄 감형 노하우를 공유하는 인터넷 커뮤니티가 있다는 거 아십니까?
네, 보도에서 봤습니다.
예, 여기 보면 카찰제, 양형 자료 어떤 게 있나요? 혹시 카찰제가 뭔지 아십니까?
카찰제요?
예, 이거 법전에는 안 나옵니다.
아, 처음, 네.
예, 카메라 불법 촬영제입니다.
아, 카찰, 네.
예, 근데 이 내용이 밑에 조그만 글씨로 돼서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정신병원 다니려고 하는데 어떤 게 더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걸 좀 크게 해놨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멀쩡하지만 정신병원 다녀야 양형에 도움이 되니까 정신병원 다니려 하는데 어떤 게 더 있습니까? 이런 뜻입니다. 정신병원 다니는 거에다 추가로. 그 다음 자료 보시면 밑에 조그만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 번 합의, 이 번 반성문 탄원서, 삼 번 정신의학과 치료, 사 번 봉사, 또 뭐 있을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거는 보면 이렇습니다. 첫 반성문 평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뭐냐면요. 위원장님, 이게 뭐냐면 자기가 반성문을 하나 썼는데 첨삭해달라는 겁니다. 이것도 다 알고 계시죠? 혹시 모르시나요?
아니, 뭐, 보도로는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네.
네.
처장님도 알고 계시죠?
네.
네. 근데 그 다음 한번 보십시오. 다음 페이지 보시면 반성문 대필업체가 있는 거는 뭐 다 아시는 건데요. 이 반성문을 요즘 에이아이로 써줍니다. 에이아이를 써, 써주기 때문에 선택지 조합이 한 십만 개 정도가 그냥 나옵니다.
음.
그 반성문 작성 가이드도 있고 탄원서 작성 가이드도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반성을 하고 쓴다는 게 원천적으로 성립이 안 되죠. 얼마 전에 보니까 에이아이한테는 뭐 특허권도 인정을 안 한다고 했으니까 인격권이 전혀 없는 거잖아요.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감형 패키지 전문 업체들이 등장을 해서 양형에 유리한 여러 가지 자료들을 패키지화해서 상품으로 팔고 있습니다.
오십육만 원짜리를 삼십팔만 원에 판다고 이렇게 광, 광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지하게 반성하는 건 물론 중요하죠. 중요한데 피해자가 받아들여야 반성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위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기본적으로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판사 앞에 한테 반성을 한다는 게 저는 좀 이해가 되지 않거든요. 그럼 판사가 받아들이거나 받아들이지 않거나 하는 게 판사의 마음이라는 건데, 저는 구조적으로 물론 판사한테도 해야 되겠지만 우선은 피해자한테 그 반성의 의사를 확인하는 게 저는 훨씬 더 중요하게 보이는데, 저 이 부분에서 처장님하고 위원장님이 한 말씀씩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위원님 말씀 뭐 전 전적으로 공감하고 있습니다. 좀 더 세심하게 반성 여부를, 반성을 만약에 양형 사유로 긍정적으로 참작으로 마음 먹는다고 한다면 어, 긍정적 양형 사유로 삼을 만한 반성이 정말 여러 사정에 비춰서 있는지를 저희 법원 입장에서는 꼼꼼하게 따져봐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예, 저도 뭐 방금 처장님 말씀하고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면 반성을 아예 삭제를 해버릴 거냐, 양형을 참작하는 사유에서. 그것은 정말로 진지한 반성을 하고 있는 가해자가 있다면 이게 형벌이 응보형이 아니고 교정을 목적으로 하는 게 이제 대원칙이니까요. 완전한 삭제보다는 정말 진지한 반성에 대해서 철저한 심리가 더 중요한데, 사실 지금 실무에서 현장에서 철저하게 심리가 안 되고 이렇게 에이아이를 이용한 그 패키지 업체를 통한 반성문 이런 게 성행하다는 게 더 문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대책이나 뭐 판사들의 철저한 양형 심리 이런 걸 촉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유상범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